우리가 읽고 있는 마가복음의 말씀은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까지 말씀은 영어로 who라는 단어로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 중반 정도까지는 what이라는 단어처럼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십사 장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how, 예수님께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이해할 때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또 무슨 일을 하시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내시는가, 그 세 부분으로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마가복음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이해가 쉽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도 이제 앞부분에 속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수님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예수님 누구신가를 제자들은 알지 못했는데 무리들은 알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오십 절 말씀, 그 사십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 줄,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데 사람들, 제자들은 예수가 유령인가 하여 알지 못했더라. 그리고 오십이 절 말씀에도 이는 그들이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제자들의 현주소를 소개하기를 그들은 마음이 둔하여지고 깨닫지 못하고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지 못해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오십사 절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사방에서 예수님께 침상을 메고 예수님께 나왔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되고 깨닫지 못하여 둔해지는 그런 삶을 살지만, 예수가 누구신 줄을 알았던 사람들은 사방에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누군지를 아는 것과 예수가 누군지를 알지 못하는 인생은 완전히 다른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하루 삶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을 분명히 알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인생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고 침상째로 예수님께 달려나와 우리 인생의 고침과 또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 오늘 본문의 상황은 한 가지 말로 요약되는데 사십팔 절 바람이 거스름으로 라는 말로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 거스린다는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 역풍이 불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순풍이 불면 앞으로 나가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역풍이 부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나갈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죠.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의 목적지를 향해 앞으로 나가고자 열심히 노를 젓지만 문제는 역풍이 불다 보니까 그들의 삶이 앞으로 나갈 수 없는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기를 원하여서 힘겹게 노력하고 애를 쓰지만 문제는 우리의 삶에 역풍이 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게 바람이 거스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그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떻게 행하시는가, 그것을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도 동일하게 역풍이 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게 나를 가로막는 인생의 수많은 장애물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것을 알고 있으면 그 상황 가운데 두려움에 빠져 우리의 삶을 절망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탁하는 믿음으로 주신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의 상황은 안타깝게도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은 두려워하고 있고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표현돼, 그 펼쳐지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본인이 누구이신가를 증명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는 내용은 사십구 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예수님 누구신가를 보여주시는 한 가지 행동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겁니다. 이 바다 위를 걸어오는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신적인 능력을 가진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가지게 되죠. 왜 굳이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셔야 했는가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그들 가운데 순간 이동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배를 타고도 오실 수 있는데 굳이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유령이란 착각에 빠지게 하실 이유가 있는가라는 의문을 가져보게 되죠. 근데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진짜 이유는 오늘 성경 말씀인 마가복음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는 그런 장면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도 예수를 바라보면 인생의 파도가 치는 이 바다 위에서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표현하는 중요한 단서인 바다 위를 걸으신 예수님께서 누군가에게 쇼맨십을 위해서 걸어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바라보면 우리도 우리 인생의 바라, 파도치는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도 역풍이 불고 생각지 못한 파도가 치는 인생의 삶을 맞이할지라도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를 바라보며 인생길을 걸어가면 우리도 바다 위를 걸어서 주님께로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오십일 절 말씀에, 그 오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이 심히 놀라니라고 얘기합니다. 또 한 번 주님의 신적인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배에 함께 타시게 되자 바람이 그쳤더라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바람을 주관할 수 있는 자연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신적인 능력을 가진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니, 배에 가시니 바람이 그쳤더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에 불고 있는 수많은 인생의 역풍과 파도는 주님께서 우리가 타고 있는 배에 오르실 때 그 바람이 그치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바람이 불고 힘겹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때 예수가 누구신 줄 알면 우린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지금 불고 있는 이 바람 가운데, 앞으로 도저히 나갈 수 없는 이 환경 가운데 주님, 내 인생의 배에 오르셔서 바람이 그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마음속에 기억한다면 우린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주님, 지금도 여전히 우리 인생에 역풍이 붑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는데 수많은 장애물들이 지금도 우리 앞을 가리고 있습니다. 주님, 내 인생의 배에 오르셔서 바람을 그치게 하시고 나와 함께 그 길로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시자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이라도 대어주시기를 간구하게 되자 그 모든 자들이 치유되는 그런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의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몇 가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소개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가 누구신가를 알지 못하면 매일마다 두려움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게 되고 내 삶에 불어오는 수많은 인생의 바람 앞에, 역풍 앞에 두려움 속에 늘 좌절하며 낙심하며 사는 인생이 되고 말지만, 예수가 누구신가를 제대로 알면 그 주님을 우리 인생의 배에 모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그 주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걷게 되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또 주님 때문에 내 삶의 만족함, 자족함을 배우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주어지는 모든 상황 상황들마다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가 네팔 단기 선교를 갔다 오면서 칠박 팔일이라는 좀 긴 일정을 다녀왔습니다. 특별히 이 네팔이 굉장히 낙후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한 달 이제 소, 소득이 십오만 원 정도 밖에 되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제가 볼 때는 뭐 태국이나 뭐 필리핀이나 이런 지역보다도 훨씬 더 못 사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옷은 우리 어릴 때 옷의 소매가 까만 것처럼 그런 아이들, 씻지 못하고 살아가는 아이들, 물이 부족하고 전기가 부족하여 수시로 정전이 일어나고 또 따뜻한 물에서 아이들은 씻지 못하는 그런 환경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함께 가면서 우리 팀원들에게 했던 말이 그들의 눈에서 예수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임하기를 함께 우리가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밤마다 함께 저녁 경건회를 하면서 모였을 때 어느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의 눈에서 예수님을 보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아이들 눈에서 예수를 볼 수 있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밟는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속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면서 우리가 그 아이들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면 우린 선교 귀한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결국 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가는 것, 예수님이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기를 원하시는가를 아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놓치고 살아가면 우린 또 아무런 의미 없는 하루를 흘려보내고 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 누구신가를 우리의 삶의 상황 가운데 찾아 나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상황 상황이 내 삶 속에 찾아오지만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두려움의 인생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인 줄, 예수인 줄 알고 사방에서 침상을 메고 달려와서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를 간구했던 수많은 사람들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받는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여러분 삶에도 임하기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가 누군지를 알면 우리의 삶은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누군지를, 누군지를 알지 못하면 두려움 속에 빠지고 깨닫지 못하며 어둠 가운데 둔함 가운데 살아가지만 예수가 누군가를 아는 것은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예수가 누구신가를, 누구신가를 알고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무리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배에 함께 예수를 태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바람이 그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신 줄 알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우리 인생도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